서안평을 둘러싼 갈등은 일찍이 고구려의 태조왕 시기부터 시작되었어요. 이백사십이 년 제십일 대 동천왕은 위나라의 요동군과 맞서기 위해서 선제 공격을 감행했어요. 그는 서안평을 공격하여 요동 지역의 위나라 세력을 약화시켰어요. 공손씨의 몰락 이후 위나라가 요동을 직접 장악한 상황에서 고구려가 주도권을 되찾기 위한 전략적 시도였어요. 그러나 이 공격은 결국 위나라의 강력한 대응을 불러왔어요. 고구려의 선제 공격에 대응해 이백사십사 년 위나라는 장군 관구검을 보내 대대적인 보복 침공을 시작했어요. 관구검의 군대는 서안평 방어선을 돌파한 뒤 고구려의 중심부로 깊숙이 침입했어요. 결국 고구려의 수도 환도성이 함락당하며, 이는 고구려에게 치욕적인 패배로 기록되었어요. 그러나 동천왕은 단순히 패배에 굴복하지 않았어요. 그는 백성들과 함께 압록강 북쪽으로 피신한 뒤 전열을 가다듬으며 국가 재건에 나섰어요. 이후 고구려는 빠르게 국력을 회복하며 이 시련을 딛고 더욱 강력한 국가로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어요. 십일 대 동천왕 이후 고구려의 재도전은 십오 대 미천왕 시기에 이루어졌어요. 삼백십일 년 미천왕은 마침내 서안평을 완전히 점령하며 한사군 잔재 세력을 요동 지역에서 몰아냈어요. 이는 고구려의 국력을 상징적으로 증명한 사건이었으며 고조선의 옛 영토를 되찾는 역사적인 쾌거였습니다. 이 승리를 통해 고구려는 동북아시아에서의 영향력을 한층 강화했고 이후 삼국 간의 세력 균형에 결정적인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서안평 전투는 고구려의 역사에서 단순한 전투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어요. 이는 고구려가 외세의 위협 속에서도 끊임없이 저항하며 국권을 지키기 위해 싸웠던 상징적인 사건이자 장기적으로 한사군 세력을 몰아내고 자주적인 국가로 성장하는 기반을 다지는 계기가 되었어요.
동천왕의 실패와 미천왕의 승리는 고구려의 끈질긴 저항정신과 전략적 인내심을 잘 보여줍니다. 미천왕은 대륙의 서벌정책을 왕성히 전개하여 서안평을 빼앗고 한사군을 복속시켰으나 급성장하는 모용선비에게 요동과 요서지방의 상당 부분을 내어줍니다. 이백이십 년 무렵에 요서 지역에 자리를 차지하기 시작한 모용선비족. 유목생활로 단련된 군사력이 강한 모용선비족은 중국인들을 유입하여 세력이 강해진 뒤 연나라를 세웁니다. 세력이 강해진 모용외는 서서히 고구려를 침략하기 시작하는데, 고구려 사략에 보면 미천왕이 병이 악화되자 태자를 불러 면전에 다가서게 하고, 봉상왕이 무도하여 둘째 아들인 네가 제위를 얻었다. 네가 비록 내 뒤를 잇게 되었으나 무도하면 나라를 잃을 뿐 아니라 내 몸 또한 보존키 어려울 것이다. 부디 군대와 백성의 노여움을 키우지 마라. 내 어미와 더불어 정사를 살필 것이나 여인네는 사사로움에 치우침이 있어 실정을 할 수 있으니 너는 응당 중심을 잡고 올곧게 하여라. 특히 모용 지방과는 서로 이익을 다투지 말고 성을 튼튼히 하고 경계를 지켜라. 미천왕은 셋째 아들에게 왕위를 물려줍니다.
길동아, 이리 와. 길동아, 이리 와. 길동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